구독자분들 중에 해마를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해마 그려보겠습니다. 해마가 저랑 살짝 비슷한 것 같아요. 저도 지금 술 때문에 약간 해롱해롱하고 있는데 이 해마도 보니까 약간 상태가 해마해마 하면서 해마 그려보겠습니다. 이 해마도 해롱해롱하죠. 전날에 이제 술을 많이 마셨을 수도 있고 seahorse거든요. 야생마 기질을 갖고 있는 친구예요. 이제 한 잔 들이키면 그냥 입이에요. 얇은 걸로 봐서 소주를 좋아하는 친구죠. 딱 그렇습니다. 딱 보니까 그렇습니다. 이렇게 살짝 허리 라인이 이렇게 잘 떨어져야 돼요. 여기가 황금 곡선이죠. 야라라 야라라. 술을 한 잔 했다 보니까 배가 살짝 더 나왔을 수도 있다. 자기 관리를 못한 거야. 꼬리를 요렇게 뺄 거냐, 요렇게 뺄 거냐. 느낌이 오죠? 해마 느낌이 점점 굵어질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. 지니 같기도 하죠. 네, 지니, 해마, 해마지니. 야생마 기질이 있어서 굉장히 무서울 수 있다는 거, 그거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눈빛이 날카롭게. 보이죠? 뭔가 이 강인함. 내가 해마야. 확실히 해마는 체구가 작기 때문에 살짝 놀림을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. 물속에서. 아, 해마 너 조그마지? 에, 요만하대요. 이러면 사실 듣기 거북하잖아요. 그런 거 본때를 보여줄 수 있게 자신감을 올려줄 수 있는 비싼 목걸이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. 이거 순금이거든. 다른 애들이 무시 못하게 <laughs> 목걸이 반짝반짝 빛나죠. 네. 그러면 해마를 무시 못한다는 거야. 해마도 내세울 게 있다는 거야. 내가 크기는 작지만 순금 들고 있다 나는. 무시하지 마라. 이런 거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해마였습니다. 이도후였습니다.